엄마, 요즘 환경보호가 중요하대잖아. 이참에 환경보호도 알아보면 어때?
그래라 그럼.
그럼 오늘 학원 빠질게.
뭐, 야, 이 삐삐삐삐삐삐야, 삐삐삐.
무시해주세요. 환경보호를 위한 이 잘생긴 몸과 고구.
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입 다물어라. 지구 곳곳에서 포착된 이상한 현상입니다. 54도를 넘는 등 이상한 현상이죠.
그러게, 오빠처럼.
입 다물라 했을 텐데. 엄마, 얘가 방해해.
오빠 저주할 거야.
환경을 보호하는 방법은 참 많아요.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있을까요?
난 있는데 오빠는 없을 거야. 다 못하니깐. 메롱.
너, 빨리 와.
사소한 것부터 거창한 것까지 범위는 참 넓은데요. 두 가지로 나눠 살펴볼까요? 먼저 한국내셔널 트러스트를 들어보셨나요? 한국내셔널 트러머, 발음도 어렵네. 암튼 그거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환경보호 기업인데요.
그거 발음이 어려운 게 아니라 오빠가 말 못하는 거야.
삐삐삐삐삐 멍청아 삐삐. 여긴 진짜 가보고 싶은데요. 강원 영월 에코빌리지입니다.
여기 세탁도 일주일에 한 번? 모두 다회용품이고 그렇대요. 그래서 의도한 불편이라고 불린대요.
이번엔 말 잘했네. 맞아요. 여기는 최대한 환경을 보호하려는 마음에 일회용품이 사용 금지되어 있어요. 자, 그럼 끝. 전제, 좀 손봐주러 가봐야 돼서. 야, 너 일로 와.